어, 이번에는 약간 그 Spotlight를 활용을 해서 어떤 걸 해볼 거냐면은, 어, 나는 만약에 자, import로 그런 타투 같은 걸 넣고 싶단 말이에요. 타투 같은 걸 넣고 싶은데, 자, 타투 같은 걸 넣고 싶은데, 자, 이렇게 넣고 싶어요. 근데 얘를 자, Spotlight에서 Add to 하시면 컬러가 이렇게 흰색이잖아요. 그쵸? 이건 지울게요. 네, 컬러가 흰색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이 데이터가 만약에 자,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에요. 근데 이 데이터를 여기 입히고 싶단 말이에요. 그래서 크기를 줄이고, 자, Z키 눌러서 이렇게 바르시면 되죠. 발랐더니 어떻게 돼요? 컬러가 흰색도 칠해진단 말이에요. 근데 나는 이 문양만 칠하고 싶은 거예요, 만약에. 그래서 포토샵에서 검은색으로 진행을 하셔도 되지만, 여기 기본 팔레트의 컬러 있죠. 메인 컬러를 검은색으로 바꾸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Spotlight 키시고 나서 자, Z 누르고 선택된 상태로 여기 보시면 Rotate 옆에 페인트가 있어요. 페인트 누르시고 클릭을 하신 다음에 요 외곽에, 외곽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요 흰색을 드래그를 하시면, 자, 검은색으로 바뀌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지금 흰색이 검은색 있죠? 자, 여기서 이 흰색이요, 페인트를 누르고, 네, 페인트를 누르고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. 네, 페인트를 누르고 컨트롤 누른 상태로 얘를 클릭하시면 안 돼요. 얘가 검은색이 돼요. 그러니까 흰 배경을 안 쓸 거니까 컨트롤 누르고 페인트 키시고 이렇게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비슷한 부분의 컬러가 검은색으로 바뀌는 거예요. 메인 컬러로 요거 있죠? 네, 이렇게 바뀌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얘를 만약에 이렇게 바꿔서, 자, 컨트롤 누르고 이거 바꾼 다음에 스위치 하시고 얘를 드래그 하시면 이 컬러로 바뀌겠죠. 자, 여기도요. 이렇게. 자, 이 상태로 해서 Z 누르고 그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컬러가 여기에만 이렇게 칠해지겠죠. 자, 투명한 거는 검은색으로 하시면 투명해지니까. 자, 그럼 이 데이터에 이런 식으로 로고가 박히게 되는 거죠. 네. 어, 그래서 간단하게, 간단하게 이 지브러쉬 내에서 컬러를 변경을 해서 투명한 이미지를 전사할 때는 이렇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.